안녕하세요. Here&mall 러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명품 편집샵 로지 대표 우세혁입니다.
자, 여러분, 이 멋스러운 gray 색상은 뭐죠? 상징적인 이 gray 색깔이죠. 톰 브라운의 그 회색인 것 같은데요. 네. 와, 흰 신발이네요. 스니커즈 사이즈. 되게 특이한 느낌의 신발을 또 톰 브라운에서 나왔군요. 이 제품 설명 좀 해주시죠. 이게 되게 독특한데요? 모든 끈이나 이런 구성들이.
이 제품은 톰브라운 이제 보트 슈즈라고 합니다.
아, 보트 슈즈요?
예, 보트.
보트 슈즈면
아무래도 여름철이나 더운 지방에서 신을 것 같은 느낌이 안 드세요?
네네네네. 맨발에.
네.
그럼 보트 슈즈면은 뭐 실제로 배를 탈 때 신고 뭐 그런 거에서 좀 디자인을 따온 건가요? 그런 보트 슈즈?
아무래도 그런 이제 바닷가나 뭐 이런 해변, 그래서 여름이나 이제 그런 때 이제 지중해 쪽에 이런 그런 느낌이 나긴 나는데, 사실 뭐 그거보단 저희 나라에서는 여름철에 패션으로 신기가 굉장히 디자인이 이쁜 제품이죠.
네. 패션으로. 네. 사실은 그냥 딱 이거를 봤을 때 느낌이 그 중년 남성이 백바지를 딱 입고 얇은 백바지를 입고 이 신발을 신고 요트 세일링 취미를 즐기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.
해외에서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예.
네네네네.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
그래서 보트 슈즈라고 합니다.
한번 이제 느낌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기본적인 밑창들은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 low top 스니커즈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좀 특이하게 여기 제일 특이한 부분은 역시 여기 부분이죠.
톰 브라운의 그 사선 느낌이 이렇게 돼 있고,
네. 근데 이게 신발끈 묶는 게 아니고요. 이게 좀 쪼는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.
그렇죠. 예, 쪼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당기면 이제 조여지고 하는 방식인데, 요 옆에 보면 요게 사선입니다.
귀엽다. 네. 어디서나 사선을 잊지 않고.
사선이고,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삼선 트리밍, 예, 그렇게 돼 있고요.
네. 여기처럼 돼 있고요. 신발끈에도 이 같은 이 네이비, 흰색, 빨간색이 조합이 되었습니다.
예,
이 끈에도 보면 끈이라고 하기보다 스트랩 느낌이네요. 네.
스트랩, 이제 고무 스트랩 느낌인데,
네네. 그리고 정말 특이하게 이 옆에도 이렇게 이 스트랩이 쭉 연결이 끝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.
거기에 가죽 스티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제 이쁘게 돼 있어서 셀링,
네네. 야, 특이하다.
이게 좀 거칠면서도 좀 와일드한 느낌을 주네요.
거기에 그리고 또 이제 요 앞에 옥스포드 느낌이 또 나니까
네네. 그리고 이렇게 좀 구멍들이 좀 멋스럽게 나 있고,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지그재그 느낌으로 이렇게 덧대어져 있는데요. 이런 부분들이 디자인들이 상당히 유니크합니다. 이거 네, 보시면 이렇게. 그리고 또 멋스러운 건요, 이렇게 뒤로 이렇게 나와 있는 요 항상 옷에 네, 이렇게 돼 있고, 이거랑 맞춰서 여기 보시면 밑창과 가죽 사이에 이렇게 또 삼색 고무 재질로 이렇게 느낌이 쭉 끝까지 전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.
삼선, 거기에 이제 안쪽에는 또 가죽의 고유의 느낌이 때문에
네. 왜냐면 또 맨발로 신는 사람들이 많을 거거든요.
예.
이게 되게 뒤에는 부드럽고 여기는 또 시원하고 이런 재질로 콤비네이션으로 되어 있네요. 네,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 안쪽에 좀 여기가 까지지 않도록 뒤꿈치가 부드러운 가죽 재질이고 세무 재질이라고 하죠.
네.
스웨이드 재질로 이게 발이 뒤꿈치 안 까지게 돼 있고요. 이쪽 왼쪽 측면 쪽은 또 시원하게 매끈매끈한 가죽 재질이 돼 있고, 또 앞쪽에도 또 여기도 또 까지거든요. 잘 안 맞으면 여기도 또 부드러운 느낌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제 지금 이제 코로나 끝나서 여름 이제 저희 나라는 겨울철 되고 그래도 이제 해외 쪽으로 더운 지방으로 많이 놀러 가실 텐데 여행 가실 때 신으시면 아주 좋습니다.
네네, 여행도 가고, 근데 여름철이 아니더라도요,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너무 댄디하고 깔끔하고 멋있어서 네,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무슨 바지에도.
디자인이 고급스럽죠.
네네, 너무 멋있네요.
예.
이쪽 앞부분 보시고 위에서 볼 때 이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측면 느낌이고요. 그리고 후방부에도 이렇게 후방부에도 포인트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너무 독특한 디자인의 톰 브라운만의 보트 슈즈를 살펴봤습니다. 네, 이런 특이한 제품들도 앞으로 저희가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영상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